미스터 트롯. 오랜만에 1시 화이트 에펠. 눈 뜨니까 12시가 넘었어요. 얼마나 잔 거야. 오랜만에 포켄이랑 그리고 완사 언니가 남프랑스에서 사다 준 잼을 먹어보려고요. 자스민 꽃잼이래요. 무엇을 고르시겠어요?
다시 그녀의 선택은? 나는 이거 할래.
오케이.
귀염이 thank you. 이거 뭐?
움막쉐.
역시.
좀 마탱가리 없어 보여. 이게 뭐냐?
아, 그러니까 그게 좀 데코용으로 좀 돼 있긴 한데.
이렇게 돼야지.
어, 그래서?
나만 고수.
저기는 지금 무슨 날이야? 무슨 계단이야?
올라가면 바로 빨래도 도쿄.
아, 그래. 아.
여기는 벌써 왔네. 아, 또 영상이 찍혀버렸잖아. 우와, 멋있다. 필름 카메라가 또 안 된다는 거를 확인하고 우울해. 와, 카메라 봐. <laughs> 소확행. 오랜만에 김치찌개. 양파가 없어서 양파를 못 넣었어요. 후식. 아침에 날씨 안 좋더니 좋아졌어요. 저녁.
와, 진짜 사이좋은 친구가 됐어요.
Farida, je te rappelle parce que je passe à la caisse là. Et comme j'ai des explications à donner, merci chérie, à tout de suite, je te rappelle.
어제 자리야 홈에 갔는데 세일을 해서 잠옷을 득템했습니다. 세일을 했어요. 근데 좀 얇아서 봄, 가을용일 것 같아요. 이 바지. 신발을 살까 말까 올렸었거든요. 나이키. 결국 샀어요. 이거, 아, 칼이 필요 없네. 오랜만에 빨간 박스. 오, 이거 샀어요. 귀엽다. 자세히 보기. 포인트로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비빔밥, 남은 미역국. 아, 조용해서 좋다. 아, 이 컵이 너무 예뻐.
귀엽네.
응. 아,
모으신 건가, 진짜?
오랜만에 고기.
도와드리거나 할 게 있을까요? <gasps> 뭐가
짠.
너무 비쌌어, 가격이?
여기 비싸. 응. 라떼 얼마인데? 한 5유로? 아, 4.8.
근데 플랫 화이트는
하나 더 줘야죠.
나 이 정도 크기의 비주샵이 있다니.
그니까. 현주.
냄새 괜찮은데?
양이 엄청 많아. 사장님, 저희 치킨 먹는 이자.
정말 오늘 별로다. 라이카가 왔어요. 과연? 무거워. 이게 끝인 건가? 설명서랑 이렇게 왔어요. 상태는 겁나 깨끗한 것 같아요. 아닌가? 에펠탑이 반짝여요. 나갈 준비.
아니, 조말론인 줄 알았는데 <laughs> 여러분이 싸봉이 나오고.
와, 피자 왜 이렇게 커?
와인을 빨리 노출해.
그니까. 잔이 너무 예뻐. 날씨 진짜 좋아요.
나 별로 안 추운데?
그래, 테이크아웃 하자.
아까부터 가가지고 안 돼. 나 왜 이럴까? 안 돼. 내 거 했는데도? 봐봐.
응, 아, 너무 오랜만이야. 어떡해.
진짜.
미쳤어, 어떡해. 골뱅이 무침. 파리 와서 너 골뱅이 무침 처음 먹는 것 같은데?
확인도 못하고.